안녕하세요. 엄브렐라 리서치의 Danny입니다. Danny의 주말인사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투자 전략은 top-down인데 지난주에 이렇게 급하게 조정이 나올 줄은 아무도 몰랐죠. 느낌상으로 대응하신 분들 몇몇 빼고는 대부분 대응을 많이 못하신 것 같습니다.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숏을 더 늘리기에는 좀 어렵고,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아마 이럴 거예요. 6월, 7월, 8월, 9월 여기서 롱숏을 어느 정도 잡아놓거든요. 8대2 정도로 헤지용으로. 여기서 이제 20% 정도 수익이 났겠죠? 수익이 났으니까 팔 거고, 7월, 8월 올라가면서 당연히 숏을 쳤을 겁니다. 이유 없이 이렇게 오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8월 되면은 숏을 많이 쳤을 것 같은데, 대부분 주식이 예를 들어서 6월 달에 거의 100에서 50까지 깨져서 극단적인 얘기를 해보면 50까지 했던 분이 그래도 8월까지 한 7, 80분 빠지는 올라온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숏을 가진 분들은 계속 숏을 치게 됩니다. 이제 어차피 빠질 거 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렇게 회복된 사람들이 또 얘기를 하거든요. 아, 장 좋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 이분들은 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숏을 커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롱만 들고 있다가 이제 9월을 맞이하게 되는, 설날, 추석 연휴 끝나자마자 바로 급락. 그 전부터 조정이 좀 나오긴 했었죠. 저도 좀 추석 이후에는 좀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봤었는데, 확실히 기존 주도주들 방산, 태양광이 못 가니까 결국엔 장이 안 되더라고요. 왜 못 가지? 특별한 악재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 주도주가 주춤할 때는 장이 좀 쉴 수 있다라는 다시 한번 명언을 생각해 봤습니다. 최근 이제 Danny의 컨트롤 시장 읽기 엄브렐라 리서치 앱에서 제공하는 것들은 이제 석경 AT 대표님이 직접 여기 신수동 본사까지 와주셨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텍스프리도 와주셨고 에이프도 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엄브렐라 리서치는 이제 애널리스트랑 이제 자산가 투자자분들과 함께 신수동에서 오프라인 미팅을 좀 더 많이 주선할 계획입니다. 시장 키워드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는 다 뺄게요. 경기 하락에 대한 우려죠. 지금 금리 인상 추세는 계속된다는 걸 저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면 10년물 금리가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오를 동안 금리가 오른 거에 대해서 저희가 무지해 있었죠. 사실은 이렇게 오를 때 막 난리 났었는데, 요 정도 올라갈 때부터는 이제 은행주가 좀 움직였고, 이제 이렇게 빠지는 동안에 저희가 약간 시장이 패닉이 왔잖아요. 6월 저점이 딱 나오면서 금리를 잘 안 봤죠. 그래서 금리가 이렇게 오르면 미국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건데, 지금 미국의 타겟 정책금리가 이제 4.6%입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3.6%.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미국채 금리가 최소한 여기 4.6%까지는 이렇게 갈 때까지는 일단 hawkish한 발음이 나오지 않을까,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경기 하락 우려가 지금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제 commodity 유가뿐만 아니라 이제 부동산이 하락되는 거죠. 이제 아마 시장의 저점을 만드는 키워드는 아마 미국 부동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제 왜냐하면 저희가 CPI, CPI 했지만 이 CPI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게 이제 주거비입니다. 그러면은 이 주거비가 빠지려면 집값이 빠져야 되는 거죠. 렌트비 빠지려면 집값이 빠지면 됩니다. 네, 똑같죠. 이제 미국의 부동산을 이악 물고서라도 인플레이션 잡겠다, 부동산 조정을 용인하겠다라고 파월이 이미 그런 뉘앙스를 말씀을 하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이션 pick up보다는 실물 경기의 이제 하락세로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유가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2월달 요때부터 이제 저희가 출발을 했죠. 이때부터 출발을 했고 이제 이렇게 전쟁이 가면서 이제 모든 인플레이션은 다 너네 때문이야. 러시아 너네 때문이야. 우크라이나 너네 때문이야. 특히 러시아를 탓을 많이 했죠. 그랬는데 막상 이렇게 빠지니까 이거 아닌데, 원래 이렇게 4분기 그 유가가 전통적으로 오르는 난방유나 이런 것들이 좀 오르는 시즌으로 가면 주가가 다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우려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을 더 세게 잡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원점으로 돌아왔죠. 이제 원점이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유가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유가가 이제 78달러를 깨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68, 5달러까지 깨고 내려간다. 68달러, 8달러로 할게요. 한 틱이라도 높이는 게 좋죠. 68달러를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인플레이션 우려 완화가 아니라 지금 주가가 먼저 반영하고 있는 것처럼 경기 우려입니다. 뭐 요 내용은 제가 연초부터 계속 말씀드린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래서 유가가 너무 빠져도 옆으로 횡보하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횡보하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은 이렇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무서운 거죠. 이렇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유가랑 미국채 금리 미국채 금리가 이제 4.6까지 먼저 도달하느냐 아니면 유가가 먼저 빠지느냐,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봐야 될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은 동조화가 어느 정도 됐어요. 미국 시장이 언더퍼폼 했거든요. 근데 다시 한국 시장 동조화 되면서 이제 그동안 이제 미국이 뭐 2% 빠져도 한국은 뭐 보합으로 끝나고 이런 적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먼저 조정되고 지금 키 맞추기가 끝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3% 빠졌는데 뭐 한국은 1.5% 빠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동조화가 지금 됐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방향성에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라는 거고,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코스피, 코스닥의 3개월 수익률이 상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 3개월 동안 덜 빠졌다는 거예요, 딴 데보다. 근데 외국인이 현선물 순매도 전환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수에는 당연히 부정적이고 테마만 움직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사실 장이 안 좋은 거죠. 테마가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장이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주간으로 비슷하게 3, 4, 5, 4, 6% 빠졌지만 이번 주는 다른 국가랑 비슷하게 빠졌거든요. 근데 다른 국가보다 한국이 덜 빠졌다, 3개월 동안. 그게 이제 가장 큰 리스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quant RSI 모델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코스피, 코스닥 모두 30% 정도로 지수 바닥권을 보긴 좀 어려워요. 6월 달에 거의 6%, 7%까지 빠졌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30%가 아직 최소 20%는 깨고 내려가야 이제 모델에서 buy signal이 나오는데 바닥권을 보기는 어렵다. 그 다음에 종목별 이슈가 없는데 큰 하락이 나온 종목들 제가 보고 있는 것 중에 동진쎄미켐, 동운아나텍 이런 거는 일부 현금화 니즈가 발현된 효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분기 스마트폰 성수기에도 불구하고 지금 재고나 이런 것 때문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안 좋은데, 유일한 희망이었던 사파이어 래피즈가 이제 지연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DDR5 종목들이 많이 빠졌는데, 뭐 제가 볼 땐 그래요. 뭐 인텔이 바보가 아닌 이상 업황이 좋을 때 신제품을 내놔야지, 업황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 신제품을 내서 자기가 시장을 바친다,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IT 관련된 종목군, 반도체인데 valuation이 낮지만 더 빠지는, multiple이 빠지는 이런 구간이 지속될 거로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신용잔고는 8월 반등세를 견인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이제 프리미엄 채널에 바로 올려드리긴 했는데, 신용융자를 보시면 그래도 뭐 연초 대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빠졌죠. 지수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코스닥이 지난주 기준으로 주중에 27% 빠졌습니다. 네, 지수가 27%면 포트폴리오가 50% 빠졌다고, 코스닥만 하면은 50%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최근에를 좀 보면 6월 달에 이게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요게 다시 이렇게 나오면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걱정이 좀 되는 겁니다. 지금 7, 8월 달에 8월 달까지 장이 스물스물 올라가니까 신용이 자꾸 많아진 거죠. 요만큼이 마름모.
네, 요만큼이 요 면적만큼 신용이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최소한 여기에 반 정도만 내려와도 지금 아직 바닥이라고 보기엔 좀 쉽지 않아 보이죠. 어쨌든 우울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꼭 지나고 나서 저희가 이런 걸 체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람이라는 거 꼭 명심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로봇, 그 다음에 폐배터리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다 최근에 한 2주 동안 장 좋을 때 말씀드렸는데, 지난주에 이제 글로벌 tax free 미팅을 했어요. 그래서 외국인 inbound도 어느 정도 저희가 고민을 좀 해봐야 할 시기다. 왜냐하면 22년 대비 23년에 좋아지는 업종이 몇 개 없습니다. 네, 2차전지도 좋아진다고 하는데 지금 보조금이 점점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요단에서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저 같은 사람이 미니 전기차라도 뭐 하나 보조금 나올 때 해볼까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거의 약간 한 9부 능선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다만 올해보다 내년에 확실히 좋아진 거는 inbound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보면 한국도 지금 해외여행 생각보다 많이 안 나가거든요. 왜냐하면 비행기 티켓이 너무 비싸요. 유가가 위에 떠 있고 그다음 수요도 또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패키지 가격 자체가 굉장히 비싸니까 굳이 그 돈 주고 올해 급하게 갈 필요 있냐, 내년에 가자. 그래서 내년에 pent-up demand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계속 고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outbound 같은 경우는 하나투어 뭐 이런 것들을 보고는 있는데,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inbound입니다. 이제 한국 이렇게 있으면 한국 안으로 들어오는 수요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글로벌 텍스프리가 말씀하신 것 중에 좀 의미 있었던 거는 중국인보다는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중국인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관광객이 급감했죠. 요때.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 되면서 이제 완전히 작살났습니다. 가뜩이나 이제 한한령 때문에 중국인 관광객은 감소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작살났어요. 그래서 요 정도 작살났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머리를 조금 든 상황이에요. 하지만 3분기도 실적도 적자겠죠. 하지만 적자폭이 줄어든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turnaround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특이하게 재밌었던 거는 중국인보다는 동남아 위주의 회복세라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중국이 지금 코로나 이런 걸로 락다운이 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풀리면 inbound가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중국인 inbound는 지금 들어오지 않지만 내년에는 올해보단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종목군들을 좀 봐야 된다. 그래서 면세점이나 tax refund 모두 띠으로는 괜찮다. 실적보다는 이제 실적 turnaround 개념으로 띠면 괜찮다. 근데 아마 두 곳 다 모두 비용 효율화가 끝난 상태예요. 뭐 예를 들어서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에는 인력을 거의 3분의 1 토막을 냈고, 다 자른 건 아니고 이제 휴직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론 뭐 이제 매출이 회복세가 되면은 복직도 하고 하니까 판관비도 바로바로 늘겠지만 어느 정도 초반에 이제 판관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이렇게 매출이 커지면 요만큼의 영업 레버리지가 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년 1분기에 글로벌 텍스프리가 뭐 분기에 30억을 번다. 그러면 사람들은 곱하기 4를 하거든요, 보통. 그러면 연간 120억 버니까 multiple 뭐 20배 주자. 그러면 뭐 2,500억, 뭐 25배 주자. 3,000억 이렇게 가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2분기에 보면 매출액이 올라가면 판관비도 같이 올라가니까 요게 그대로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게 터지는 구간이 주가가 제일 세요. 네, 그게 이제 내년 1분기나 2분기가 기대된다는 점, 기대입니다. 기대. 그 다음에 outbound는 일본으로 outbound. 일본이 진짜 이제 엔화 약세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제 한국, 일본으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게, 예전에 썼던 전략인데 이걸 또 쓰고 있네요. 그 일본 애들은 변화가 없어요. 맨날 한번 성공하면 맨날 그거를 울고 먹어요. 계속 정책을. 뭐 어찌됐든 outbound 관련돼서 자유여행을 풀어주긴 했지만 어찌됐든 패키지도 같이 늘어날 거라는 거. 그래서 JTC 다음 주에 갔다 오면, 이번 주에 갔다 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inbound 관련된 거는 이제 카지노 면세, tax refund 이런 게 있는데 이 세 개 다 최근에 주가 좀 올랐어요. 근데 이제 확신에 찬 사람은 아무도 없죠. 네, 아무도 없고, 면세 같은 경우는 특히 안 좋은 게, 저도 면세 해외여행 갈 때 굉장히 많은 화장품을 사는데 요즘 안 삽니다. 왜냐하면 면세보다 그냥 로컬이 백화점이 싸요. 예, 환율이 많이 올랐기 때문이죠. 그리고 과거 면세점도 이제 중국의 따이공 의존도가 거의 80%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거의 없죠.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실적으로는 백화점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면세점이라도 호텔신라보다는 백화점을 한 신세계로 좀 더 실적이 잘 나오는 이유겠죠. 하지만 지금 면세점 value chain이 오르는 거는 이제 23년 실적을 기대하는 거죠. 그 인천공항이 면세점이 3차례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입찰이 22년 10월에 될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1터미널은 공실, 2터미널은 1월 달에 만료가 되니까 아무래도 요거를 기존에 뭐 연간 뭐 700억, 800억 이렇게 받았다면 지금은 실적이 나오는 대로 거기에 퍼센테지로 해서 가져가는 방식으로 변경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요거 자체가 이제 고정비를 줄이는 거죠. 고정비가 줄이는데 갑자기 중국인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요 면세점이 이제 돈을 벌게 되는 겁니다. 물론 환율이 빠져야겠죠. 근데 뭐 오는 이제 국가의 통화가 강세면 뭐 예를 들어서 중국이 아니고 뭐 미국인이다. 그럼 너무 싸죠. 예, 그분들한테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보면 호텔신라랑 글로벌텍스프리 주가를 보면 거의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오르면 다른 게 안 오르고 있으면 다른 걸 하나 가져가도 된다 라는 겁니다. 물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굳이 빨리 사야 되냐 라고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한번 공부하고 계속 트렌드를 트래킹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제 뭐 테슬라 어차피 9월달 말에 이제 로봇을 발표할 예정이고, 삼성도 역시 10월 초에 조금 더 빨리 시장 예상보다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폐배터리 중에서는 이제 특이했던 거는 이제 영풍이 습식 파우더 소재에 진출을 하면서 폐배터리 모멘텀을 진행한다. 네, 이런 그냥 한다라고만 하니까 제가 이제 2주 전에 말씀드렸어요. 배터리를 이제 하는 거는 이제 건식과 습식이 있는데, 건식은 제련업체가 용이하고 습식은 블랙 파우더를 활용하는 건데, 영풍이 블랙 파우더를 한다니까 습식이 어렵지만 수익성은 습식이 우수하기 때문에 습식, 블랙 파우더, 소재 이런 것만 들어가면 폐배터리에서 주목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시장에서 그렇게 관심을 크게 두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최근에 관심 있는 거는 이제 서진 시스템, 이제 중국 컨테이너를 한국에 가져온다 이런 팀이죠. 그다음에 인탑스도 이제 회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베어로보틱스 B2B도 하고 있고, 삼성 쪽에도 OEM으로 지금 EMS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삼성이 발표를 하고 누구랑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본인들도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라온테크는 이제 내일 컨퍼런스 콜이 있는데 22년 10월 달에 주주총회하는 이유는 이제 박석순 고문님을 사외이사로 데리고 온다. 이분이 IS 전 대표로 삼성 네트워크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최근에 좀 업데이트를 했던 거고, 훈트로 시장 읽기 주간 요약은 하나하나 말씀드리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을 조금 바꿨어요. 요약이 앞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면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되면서 양시장 모두 4에서 5% 빠졌지만, 제가 말씀드린 어떤 거는 뭐냐면 뒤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우나 나스닥은 거의 전주랑 동일해요. 강세, 상대 강도가. 예, 그러니까 미국은 버티고 한국만 크게 빠졌죠. 그 다음에 나스닥과 코스닥 연초 대비 수익률 갭은 마이너스 1.9로 보합 수준이다. 그러니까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 요 얘기는 이제 빠지면 같이 빠진다. 오르면 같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초 대비 수익률을 보면 여기서 좀 의미 있는 거는 3개월 수익률에서 나스닥 러시아의 순위가 급락했는데 3개월 수익률 보면 코스피 코스닥이 상위권에 있어요. 연초 대비 수익률 볼까요? 연초 대비 하면은 그래도 중하위권입니다. 근데 3개월은 상위권, 1개월도 상위권. 그럼 뭐죠? 한국이 다른 나라보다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뭐 키 맞추기 하면은.
그래서 하락할 때, 아, 우리는 오른 것도 없는데 왜 빠지냐, 남들 빠지는 동안 저희는 안 빠졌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고요. 느낌상 저점인 것 같다라고 갑자기 확신이 들면 다시 한번 연초 대비 수익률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이닉스가 이제 뭐 계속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안 좋죠. 7월달 실적 부진 어느 정도 기관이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 대비 상대 강도 둘 다 빠지는 상황에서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차트가 나왔죠. 이렇게 찍고서 바이오 대비 오히려 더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기에는 금리 인상의 경기 둔화, 바이오, IT 모두 다 골로 가는 그런 조합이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외국인 코스피 순매수 매도를 이제 2주 전부터 매도 전환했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여기서 I told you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I told you. 뭐 근데 어차피 코스피는 잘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지수가 버티니까, 지수가 버티면 sentiment가 살아있죠. sentiment가 살아있으니까 신성장 산업에 미 움직인 거죠. 폐배터리, 뭐 VR, AR 뭐 요런 까라들이 좀 움직인 거죠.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 3주 동안 지금 자세히 볼게요. 3주 동안 지금 하락 추세다. 3주간. 그러니까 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아직 뭐 2주가 더 남은 거고, 물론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인 곱버스도 매도가 나와서 하락은 좀 제한적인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네, 개인들도 뭐 지금 지수를 어떻게 보면 여기면 거의 바닥이라고 보는 거죠. 항상 undershooting이 나올 수 있는데 문제는 외국인들이 판 거예요. 외국인들이 판 거 보면 다 IT 대형주입니다. IT 대형주가 막 살아남을 수가 없죠. 코스닥도 이제 팔기 시작해요. 예, 코스닥도 판다는 거는, 코스닥은 그렇게 심하게 팔진 않았거든요. 그 뒤에 한번 수급 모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국인 누적 선물 매수 보면은 순매수 2주 후에 이렇게 급격하게 매도를 진행해서 거의 산을 그렸죠. 아, 좋진 않습니다. 지금 뭐 요 레벨 코로나 전으로 갈 것 같아요. 여기서 더 빠지면. 네. 그 다음 성장주는 일단 cyclical하고 성장주 모두 다 같이 빠지고 있다는 거. 네, cyclical이 최근에 급하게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네, 성장주의 프리미엄도 계속 빠지기 때문에 cyclical보다 성장주가 더 빨리 빠진다. 성장주가 먼저 빠졌으니까 약간 싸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반등 나오면 이런 게 먼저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지금 밑바닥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 개인 누적 순매수를 좀 볼까요? 주가와 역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데 2주 연속 강하게 사고 있습니다. 네, 주가 안 되죠. 계속 눌러요, 삼성전자. 네, 그 다음에 원달러 같은 경우에는 원달러 환율이 3주차 이제 슈팅 했고요. 대형주 수급 아까 여전히 지속되고 있고, 달러 overshooting 위로 가고 있고, 유로와 파운드 하락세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원달러 이렇게 오르니까 대형 코스피 뭐 당연히 매도가 대결이고요. 네, 이렇게 보면 크로스가 난 게 이제 5월이에요. 사실 5월 이후로는 낙폭과대 제외한 대형주는 이제 장기 투자하면은 무조건 물리는 구조가 되었던 거죠. 네. 그 다음에 CRB 인덱스가 3% 강한 조정세가 나왔습니다. 유가가 빠졌기 때문이죠. 태양광, 풍력 모두 다 빠졌어요. 유가 빠지는데 과연 신재생은 버틸까? 네, 제가 신재생 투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다. 그나마 올해 그래도 뭐 한화솔루션 실적을 보여줬으니까, 현대에너지솔루션 실적을 보여줬으니까. 왜 그러냐? 유가를 맞추기가 힘든데 유가가 빠지면 신재생도 같이 빠지거든요. 너무나 당연합니다. 네, 그래서 신재생도 같이 조정이 나온다. 전기 가격은, 영국 전기 가격은 피크 아웃은 나왔지만 어찌됐든 commodity가 다 빠졌어요. 근데 commodity를 보면 좀 특이한 점이 다 산업용 금속입니다. 네, 산업용 금속이 많이 빠졌어요. 이 얘기는 경기 downturn이라는 거죠. 이게 지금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공포에 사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은데 한 두 달만 빠지면 다들 조용해질 겁니다. 네, 두 달 빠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그렇게 섣부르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혼자 사시면 됩니다. 네. 누가 주식 물리고 싶어서 사나요? 예, 사다 보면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이러면서 한번 두들겨 맞으면 겸손해지죠. 그래서 주식은 항상 겸손해야 된다는 거. 네, 그 다음에 10년물 국채금리 다 쭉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 계속 부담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아까 코스닥 순매수 요거를 좀 앞쪽으로 빼야겠네요. 뭐 이렇게 거의 동의합니다. 코스닥 지수를 좌우하는 건 외국인이다. 네. 네, 여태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 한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외. 정부가 등판해라. 국민연금, 전주집, 네, 국민연금 등판해라. 지수를 좀 받칠 수는 있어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요거 하루짜리입니다. 하루. 1일 패스. 네, 저희 게임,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패스처럼 1일 패스, 네, 하루짜리, 아니면 이틀짜리. 그때 다 도망가야죠. 예. 연금이 계속적으로 살 거라는 반응이 없기 때문에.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블루하우스가 시켜서 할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저희가 커넥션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등판해도 하루 이틀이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때 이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 제약바이오 비중을 보면은 오늘따라 목이 메이네요. 네. 그 다음에 7월, 8월에 꼭지를 찍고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지수보다는 외국인 제약바이오 비중보다는 지수가 더 빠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바이오가 좀 덜 빠질 수 있는데, 저희가 주식을 덜 빠지려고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찌됐든 바이오의 트렌드는 좋지 않다. 이제 금리 인상기에 바이오 하는 거 아니죠. 네, 금리 인상기 바이오 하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quant RSI 모델, 요거는 이제 지난주부터 좀 다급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료 구독 안 하시면 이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뭐 농담이고요. 일단 바이오나 바이오 이런 것들, 바이오는 지금 buy signal 과매도가 엄청 나왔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피 코스닥은 29% 30%예요. 한번 볼까요? 보면, 네. 지금 보면 여기서 보통 요 레벨까지는 와야 바닥이라 볼 수 있는데, 아직 요만큼이 남았습니다. 요만큼이. 네, 요게 많이 아프거든요. 요때가. 네, 요때 요 반등 노리고 했다가 이제 이렇게 가면은 이제 골로 가는 거죠. 네, 비중을 풀로 실었는데 한 3일만 빠져도 거의 20% 손실 금방 나죠. 그 다음에 요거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30.3. 제 마음은 이미 그 누더기인데 30.3%, 코스피 29%. 이거 뭐 좀 아닙니다. 왜냐하면 RSI 모델 같은 경우에는 6월 달에 거의 6에서 7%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터지면 여기서 더 undershooting 나갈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우울하죠. 게임 같은 경우도 뭐 혼자 숏 커버 나올 수는 있어요. 네, 이제 연말 가면서 숏 커버 종목분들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이 이 모양이면 숏 커버 또 안 나올 수도 있죠. 어찌됐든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드렸는데, 목이 갑자기 아프네요. 그래서 더 이렇게 오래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일단 뭐 지난주에 뭐 예견을 하지 못했는데 어찌됐든 장중에는 계속 제가 이제 프리미엄 가입자 분들한테는 텔레그램으로 저희가 신용 관련 반대매매 워닝 시그널을 드리긴 했습니다. 유료 구독하시면서 이거를 못 보셨으면 굉장히 죄송스럽게 말씀드리고요. 네, 안 좋은 거를 계속 얘기하긴 좀 그래요. 네. 네, 좋은 거는 계속 얘기해도 상관없는데 안 좋은 건 얘기하면은 이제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한 채널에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찌됐든 신용 관련 반대매매 저희가 믿을 건 MPS 요거 두 개가 이제 키워드, 경기 우려, 그다음 유가 이런 거, 유가가 이제 68불 깨고 내려가면 이제 헬로 간다. 이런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자기네 포트폴리오를 지키는 매매가 필요하다. 본능적으로 저희가 이거라고 하죠. Instinct, 이거 맞나요? 예. 본능 매매, 본능 투자. 예, 요게 지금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어찌됐든 다음 주에는 좀 그래도 올라서 다행이다 이런 코멘트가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보겠습니다. 이상 엄브렐라 리서치 앱을 운영하고 있는 Danny의 주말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